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삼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 준중형 승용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인기가 좋은 아반떼 AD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차량 모델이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입니다. 밸류플러스 모델을 강조하는 이유는 중형 세단에만 들어간다는 옵션이 이 밸류플러스 모델에는 기본으로 장착되어 나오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그만큼 인기가 좋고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입니다. 중형 세단에만 있다는 옵션 세 가지 뭘까요? 첫 번째, 고급스러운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두 번째, 스마트키가 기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나오기 때문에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이 가장 인기가 좋은 겁니다. 아반떼 AD 차량 중에 다른 모델들은 이 옵션들이 기본이 아닌 추가로 선택을 해서 옵션을 넣어야지만 장착이 됩니다. 하지만 이 밸류플러스 모델은 기본으로 이 세 가지가 장착되어 나옵니다. 그렇다 보니 안정성과 편의성에서 인기가 좋은 겁니다. 이 아반떼 AD 차량도 떨어지는 시세에 버티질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두 달 사이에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이 떨어진 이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 혹시라도 구매 생각이 있으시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시세 대비 조금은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히거나 돌빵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힌 데 없고요. 트렁크 라인도 보시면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흠 잡을 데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바래진 것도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바래진 것도 없고요. 트렁크 공간 생각보다 넓고요. 벽면, 바닥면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바래진 것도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오만 삼천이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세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외관하고 실내 보실 때 보신 가죽 시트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지금 보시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추가 옵션은 팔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니 잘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